일. 대한민국은 물 부족 국가? 한국은 유엔이 지정한 물 부족 국가라는 말 누구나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것은 명백한 거짓입니다. 국제인구행동연구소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현재 물 부족 국가가 아닌 물 스트레스 국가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국제인구행동연구소는 사실상 유엔과 전혀 무관한 사설단체였죠. 조사 결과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도 희귀하게 수돗물을 먹을 수 있는 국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대국민 물 아껴쓰기 가스라이팅은 도대체 왜 진행됐던 것일까요? 조사에 따르면 당시 국가에서는 대한민국이 물 부족 국가라는 프레임을 앞세워 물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국가에서 진행하는 물관리의 소홀함을 지적하며 민간단체에 맡길 심산이었죠. 민간단체에 상수도 사업이 넘겨지면 국가는 기업에게 큰 돈을 받고 국민은 물을 마시기 위해 기업에게 기존보다 더 큰 지출을 해야 합니다. 국가와 대기업만 웃게 되는 시스템이었죠. 당시 방송국 에스비에스에서는 물은 생명이다 캠페인을 진행했는데요. 에스비에스의 모기업 태영은 상수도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최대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태영의 상수도 사업 독점을 통해 이득을 얻으려는 수작이었죠. 결국 국민들에게 물 부족 국가라는 거짓된 가스라이팅을 주입해 상수도 민영화를 진행하려 했던 것입니다. 현재 물 민영화 작업은 이천십이 년을 기점으로 시작됐다고 하죠. 이. 아이엠에프는 국민의 탓? 최근 아이엠에프 당시 국민들 사이에 퍼졌던 홍보 포스터가 다시금 네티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다음 포스터는 이천 년대 초등학교 중학교 재학 중이었던 구십년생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모습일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당시 국가에서는 국가적 외환위기의 원인을 국민들에게 돌려 다양한 운동을 시행했습니다. 결국 국민들이 힘을 합쳐 금모으기 운동으로 다 함께 위기를 모면했죠. 국민들은 가난한 처지에도 불구하고 돌반지까지 내놓으며 나라 살리기에 동참했습니다. 하지만 재벌그룹 종합상사에서는 비싼 값에 금을 수입해 싼 값에 외국에 재수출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의 은혜는 모른 채 돈을 갚지 못하고 사치를 일삼는 국민들이라며 포스터를 통해 대국민 가스라이팅을 감행합니다. 삼. 흰 우유 마셔야 키 큰다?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에 기본적으로 우유를 마시는 우유 급식 제도가 존재했는데요. 당시 초코 우유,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가 아니라 무조건 흰 우유를 마셔야 키가 큰다는 이유로 수많은 학생들이 억지로 우유를 마셔야 했습니다. 뼈를 구성하는 칼슘이 많다는 이유로 흰 우유는 키에 도움이 된다고 잘못 알려져 왔던 것이죠. 전문가의 소견에 따르면 키 크는 것은 우유와 큰 연관이 없다고 합니다. 우유의 어떤 영양소가 키 성장에 도움이 되는지 과학적으로 증명된 바가 없다고 하죠. 우유에 있는 칼슘, 단백질, 비타민 등의 좋은 영양소가 성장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지만 흰 우유를 마셔야 키가 큰다는 것은 잘못된 지식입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어렸을 때는 외부에서 주입되는 전혀 과학적 근거나 정확한 사실관계가 없는 정보를 필터 없이 받아들이게 되는데요. 이를테면 십 년 전 대한민국 초등학생 반 이상의 소원은 통일이었던 것처럼 말이죠. 대국민을 세뇌시켰던 레전드 가스라이팅 또 무엇이 있을까요?